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세워진 남유다 왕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항거했습니다. 그는 바벨론에 복종하라는 예레미야의 권고에도 불구하고 주변 나라들과 더불어 반바벨론 동맹을 결성하고 바벨론에 대항했습니다. 결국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의해서 두 눈이 뽑혀 결박당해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이런 엄중한 역사적 배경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소망과 위로를 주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현실은 평안함이 아니요 두려움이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두려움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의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진다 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해산이라고 하는 것은 고통이지만 결국 아이를 낳게 되는 큰 기쁨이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오지만 결국 그 고난은 하나님에 의해서 결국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당하는 환난은 실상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난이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환난에서 건지시기 때문입니다. 칠 절 하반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십일 절 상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환난이 축복이 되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것이지요. 구 절에 보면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고 기록합니다. 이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징계를 대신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환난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십 절에 나와 있는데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고 기록합니다. 놀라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범죄하면 징계를 받습니다. 그러나 이 징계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는 것이지요. 징계 뒤에는 회복이 있고 회복 뒤에는 구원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환난은 실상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소망을 갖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환난을 잘 감당하고 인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마다 성도의 환난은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이라는 믿음으로 이겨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